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내용 딱 한 가지만 전달을 해드릴게요. 지금 거래대금 800억이죠. 그래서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, 제가 워낙 채널이 자꾸 막 이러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 계실지 안 계실지 모르겠어요. 저는 뭐 차트 분석이다, 이게 상승 뭐 초입이다 뭐 이런 내용은 따로 드리진 않겠습니다. 그런 분들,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을 거고, 그리고 뭐 보통 이제 바닥권에서 이렇게 상승을 하다 보니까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, 제가 딱 말씀을 드리면 분명히 이 안에서 손실 보시고 피해 보시는 분들 나옵니다. 왜? 우리는 요 정보가 좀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, 제가 여기 여러분들 사실 여러분들 아시죠? 코인은 세력, 통칭 고래라고도 합니다. 얘네가 전부예요. 다예요. 끝이에요. 그죠? 그 이상 말할 수가 있나요? 없죠. 없습니다. 자, 제가 요 고래 세력 정보를 단독으로 입수를 했어요. 더 이상 피해보시는 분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여기 안에서 최소 50배 보고 있습니다. 저 뭐 큰 돈으로 할 필요가 있나요? 없습니다. 100만 원으로 50배면 얼마죠? 5천입니다. 5천. 이걸로 다시 하시면 돼요. 이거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할 내용인데 제가 오늘 이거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게요. 여러분들과 약속입니다. 자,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-2199-7372 콜. 늦기 전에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 자료 무료로 그냥 가져가세요. 제가 뭘 바라겠습니까? 필요 없죠. 더 이상 피해 보시는 분들이 안 나타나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확실하게 그럴 수 있다. 하지만 이거를 정보 없이 매매를 한다? 여러분들 정말 반대로 작살날 수도 있습니다. 계좌가 깡통 찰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드릴 거니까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아요. 그냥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. 저도 그렇지만 제 주변에도 정말 코인 막 자신감 있게 하다가 잘못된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. 여러분들은 그렇게 되시면 안 됩니다. 자, 자료 010-2199-7372번 콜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